상체가 곧은 자세로 앉아 배변할 경우 항문 직장이 꺾여 배변 활동 방해로 인해 무리한 힘을 주게 되고 복부 압력이 증가해 항문 주변의 혈관, 조직을 압박해 손상을 초래하고 변비나 치질을 야기할 수 있다. 본 발명품을 이용해 웅크린 자세가 되게 앉아 배변할 경우 항문 직장이 퍼져 수직화되고 보다 쉬워진 배변 활동으로 인해 복부 압력이 감소하고 항문 주변 혈관과 조직 압박이 해소돼 변비나 치질 예방과 자연치유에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다. 본 발명품에 발을 올림으로써 자연스럽게 웅크린 자세를 취해 항문 직장을 최대로 펴고 낮아진 복부 압력으로 편안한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 동시에 자석부가 발바닥에 장을 관리하는 혈점을 자극해 뇌파가 발생하고 뇌파의 지시로 인한 장 운동이 형성돼 쾌변의 효과를 극대화해서 항문 주변 혈관과 조직 압박이 해소돼 변비나 치질 등을 예방하고 자연적으로 치유할 수 있으며 사용자에게 올바른 배변 자세와 함께 습관을 제공할 수 있다.